엄마, 집이 너무 추워. 그리고 시작된 이야기. 11월의 시골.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쌀쌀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서 오랜만에 어머니 댁을 찾았습니다. 도시에서 난방이 잘 된 아파트에만 있다가 시골집에 들어서니 딱 한마디가 절로 나왔습니다. 엄마, 집이 너무 추워요. 어머니는 담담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일러가 자꾸 꺼져서 말이야. 근데 괜찮다. 이불 덮고 있으면 따뜻하니까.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머니는 진심으로 괜찮다고 하셨지만 나는 너무 미안했습니다. 바꿔드릴게요라고 말은 했지만 마음속에선 언제? 라는 물음표만 맴돌았죠. 그런데 며칠 뒤 우연히 들은 한마디. 며칠 후 주민센터에 다른 일로 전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담당자분이 하시는 말이 귀를 확 사로잡았습니다. 어르신 집 보일러, 도배, 욕실까지도 무료로 고쳐주는 사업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신청을 안 하세요. 몰랐어요. 진짜요? 그 말 듣고 손에 들고 있던 커피잔을 내려놨습니다. 그동안 내가 어떻게든 해봐야지 했던 마음이 알고 보니 정보 부족이란 벽에 막혀 있었던 겁니다. 정부가 집을 고쳐준다고요? 알고 보니 이건 주거환경개선 지원 사업이라는 이름의 제도였습니다. 정부나 지자체, LH, 농어촌 공사 같은 기관에서 고령자나 저소득층 가구의 집을 무료 또는 아주 적은 비용으로 수리해주는 복지 제도입니다. 지원 항목을 보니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낡은 보일러 교체, 창호 단열 시공, 벽지장판 도배 새로 시공, 욕실 리모델링, 미끄럼 방지 손잡이 설치, 전기가스 점검, 문턱 제거, 경사로 시공까지. 솔직히 말해, 이 정도면 집을 리모델링 수준으로 바꿔주는 제도 아닌가요? 누가 우리 집까지 와서 이런 걸 해준다냐. 당연히 어머니도 신청 대상이었습니다. 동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사정을 말씀드렸더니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고 서류 몇 장만 제출했더니 방문 조사 후 바로 승인됐습니다. 며칠 후 새 보일러가 설치됐고 장판은 새 것으로 교체됐고 욕실문 옆에는 미끄럼 방지 손잡이가 달렸습니다. 어머니는 조심스레 이런 것도 나라에서 해주는 줄은 몰랐지. 누가 우리 집까지 와서 이런 걸 해준다냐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그 웃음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 한마디. 사실 복지라는 건 가만히 있어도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먼저 아는 사람에게 오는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우리 부모님 집도 너무 오래됐다? 겨울마다 걱정된다 싶은 마음이 들었다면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해보세요. 혹시 노인 대상 집수리 지원 제도 있나요? 이 한마디면 그 집의 겨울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